그리고 다운 외전했어. 그다음에 펴지는
와우.
왼쪽 복숭아뼈 바깥쪽이 얘 정도일 거거든.
네.
이 상태에서 이게 지금 지면에서 수직선이라고 치자고.
네.
그러면 여기서 external로 잘 도는 사람들은 복숭아뼈 바깥쪽으로 얘를 보내버려.
음,
근데 지금 미영 씨가 좋은 게 얘가 따라오질 않았어.
음,
이게 잘한 거거든. 이 상태에서 이제 무릎이란 아이가 사실상 바깥쪽에 있잖아.
음,
잘하는 사람들은 여기까지 빠져나왔지.
네.
이제 점점 점점 익스텐션 하니까 갑자기 무릎이 뒤로 들어가기 시작하지.
아, 그 노란, 요 부분을 얘기하는 거죠?
이게 지면을 차는 힘이야. 어, 튀어나갔지. 이게 pressure가 이쪽으로 많이 왔다는 거거든.
일로 갔다가, 음,
지면 받는 힘이 이건 거야. 근데 여기에서 점점 점점 무릎이 뒤로 빠져 빵 펴지면 이 힘이 이렇게 바뀌어. 여기서 되게 많이 펴지는 느낌 들지.
네.
그렇지. 엄청 잘했지. 이거는 나중에 나와야 될 동작이야. 진짜. 진짜 나중에. 이것도 든다는 생각하지 마봐. 백 가면은 진짜로 이렇게만 앉아.
그렇죠. 괜찮은데요?
이렇게만. 그렇지.
약간 텀블러 나왔어요?
그러면 벌어졌잖아. 이렇게 하면 벌어졌잖아. 그러면 얘를 생각해 up하면서 좁히는 느낌으로 가는 거야.
golfswing을 너무 높게 안 응, 위로 갈수록 찍어치니까 맞춰주시고 확실하게 밟으세요.
네. 오케이. And turn. 그렇지. 이 느낌이야. 다운.
오케이.
다운만. 그렇지. And turn.
밟았으면
펴. 그렇지.
무한단이네.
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더 높이 뛰고 싶어가지고.
어. 어, 그렇지.
돼요.
펴. 그렇지. 그 느낌이어야 돼.
지나가면서
어, 그렇지. 펴. 그렇지. 이게 잘한 거야.
천천히 천천히.
오케이.
너무 이게 제가 보기에는 무릎을 잡으니까 너무 약간 회전이나 다리에 이제 움직임이 먼저가 아니라
밟고. 그렇지. 그 느낌이 훨씬 더 많이 들어요. 더 마음. 쭉, 쭉. 내려가는 게 아니라 상체는 위에 있고 하체가 내려가야 돼.
어, 그렇죠.
오케이.
어, 좀 내려갔어.
어, 아까보다 잘했어. 지금 상체 되게 많이 내려갔을 거야. 하체가 내려가니까 상체가 되게 많이 내려간 것처럼 보일 거야. 주저앉아. 그렇지. 훨씬 더 내려가잖아, 상체도. 그지? 어. 다시. 다운. 그렇지. 그렇, 아니지. 다운. 다운. 그 다음에 굴릴 필요 없어. 그냥 up이야.
오케이, 알았어.
어.
<laughs> 알았어.
다시. 아는 게 많아져가지고 이제 배치기의 느낌처럼 빵! 이런 느낌이야. 내가 딥한 만큼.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했다가, 바꿔주고,
그렇지. 빵! 그렇지.
이렇게 했다가, 그리고,
어, 그 느낌이어야 돼. 어.
오른쪽 골반. 오케이. 피 식스까지 만들어봐. 그렇지. 오른쪽 골반 좀만 더 넣어. 그렇지. 어.
이거요.
오케이. 오른쪽 무릎 좀만 더. 아니, 오른쪽, 어. 다시, 다운. 그렇지. 이제 jump up. Jump up. 그렇지. 그러니까 느낌에는 완전 반대쪽으로 가는 느낌이 훨씬 더 강해야 될 거야. 이 느낌이 훨씬 더 강해야 돼.
그러면서 얘는 빼야 되고.
어. 이 느낌이 훨씬 더 강해야 돼.
이거를 조금 다른 느낌으로 좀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
어. 힙 가는 거 다시 한번 생각해봐.
와서
어. 지금 오히려 되게 더 빠진 느낌이야?
아니요, 그냥 그냥 도는 느낌이에요.
그렇진 않아? 그냥 도는 느낌이야?
근데 이제 그냥 바로 피고 얘는 바로 피고.
밴딩하고. 오케이. 다시 몇 번만 더 해봐.
나쁘진 않은데 완벽하진 않아요.
어, 아니야. 더 할 수 있어. 더 해야 돼.
나쁘진 않은데
어찌됐든 다음 시합 때까지는 이 작업만 계속 할 거야.
하체 작업이요.
음.
이런 느낌으로
그렇지. 그 느낌이 훨씬 더 많아야 돼.
약간 카메룬 챔프 하체 돈다는 느낌식으로.
대신에 어, 물병만 돈다.
예.
가보자. 둘, 셋. 이 느낌이 훨씬 더 많아야 돼.
그게 뭔 느낌이에요?
잠깐만. 음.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거
그러니까 너무 벌리는 느낌이 강하면 안 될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이거를 그냥 적당히 그냥 모아놓고 돌린다는.
어. 어, 어. 차라리 느낌에는, 두형 느낌에는, 아, 나도 한때 그런 적이 있었거든.
저는
그러니까 이거, 이거를 연습하다 보니까 계속 이렇게만 되는 거야. 막 이 느낌이 되게 강했거든?
이게 제가 그래요. 지금 이게 늘어져 갖고 이렇게.
근데 나는 그때 내 나름대로 해결책이 뭐였냐면 여기다 밴드를 묶었어.
아, 텐션 주고, 예, 텐션 주고 다시 쪼그라들게.
밴드를 묶어서 밴드를 이렇게 하면 텐션이 있잖아. 그 다음에는 오히려 그 텐션을 딱 좁혀버린 느낌이야. 그러니까 과장하자면 내 느낌에는 어, 그 다음에 빵 이렇게 좁혀버린 느낌이 훨씬 더 많이 났었거든. 그러면 똥구멍이 딱 조여지는 그 느낌이 들거든.
제가 한번 해볼게요.
어, 그 느낌이 훨씬 더 많아야 돼. 근데 그 동작이 되게 순간적이어야 돼. 외전. 다리 사이 좁혀지는 느낌 들어?
예, 이건 잘했어요.
순간적으로?
근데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와씨, 백십구 나오는데?
스매시 피터만 좋았으면 나
삼백오십 막 치고 뭐 난리 났어.
그치, 생각보다 모이는 느낌 들지.
근데 늦는데요. 그래도.
근데도 더 빠를 수 있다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당연한 거잖아. 이 상태에서 외전을 했는데 힙은 이쪽으로 돈다는 느낌인데 얘가 계속 빠져버리면 얘는 이렇게 좁아지는 느낌이 맞지.
이게 늘어진. 근데 저희는 이게 저는 자꾸 이게 늘어지니까.
그치. 근데 이런 느낌이니까.
예.
그러니까 얘는 가는데 지금 막 해가지고 막 이렇게 치잖아, 오른발이.
예, 맞지.
그러니까 힙을 더 잘 쓸 수 있는데 그, 그것만 지금 고쳐주면 딱 좋을 것 같아.
그러면 프로님 이거 방법이 있어요. 무릎 치는 느낌 하면서 여기를 유지시켜서 유지시켜서 돈다는 느낌으로 하면 돼요.
조여 오히려. 어.
아, 잘못 쳤는데 쳤어. <laughs>
그치. 지금도 늦어. 이 동작은 귀신같이 해. 이 동작은 귀신같이 하는데 그 다음 동작이 없어.
다리 두 개를 좁히는 거 조금 늦다는 거죠.
어. 그러니까 두혁이는 계속 이걸 이렇게 갖고 가버리네.
몸무게가 무거워서 그런지. <laughs> 제가 볼 때 하체 힘보다 상체 힘이 무거워서 그런지.
아유, 밸런스 좋아요.
다시. 조이는 느낌, 좀만 더 조이는 느낌으로 가봐.
예.
유지도 아닌 것 같아. 내가 볼 때는. 그렇지. 더 거기가 조여지는 느낌이 더 많아야 돼. 내가 봤을 때는 유지도 아닌 것 같아.
좁히는 게
어, 좁히는 느낌이 훨씬 더. 지금이 좁히는 느낌을 쳤다고 치자고? 근데도 안 그러지.
음.
한참 나중이잖아.
좁히면서 이렇게.
그렇지.
<laughs> 어떤 말인지 알겠어요.
음.